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오늘은 어제 영상 댓글에서 요청하셨던 구름과 푸른 하늘이 연상되는 액괴들로 액자를 해왔답니다. 우와, 오늘 뭔가 다른 때랑 다르게 신선함이 느껴져요. 미더덕님 안녕하세요. 우왕, 어떻게 하셨죠? 오늘 영상에 새로운 아이콘이 추가되었거든요. 오른쪽 상단에 보이시나요? 와이파이. 제가 왜 진작에 저걸 추가 안 했는지 후회가 될 지경이라니깐요. 저 혹시 그럼 저 지난 영상 댓글로 출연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안 그래도 주제 고갈이라 지난 영상 댓글이라도 올려야 분량이 채워지더라고요. 지뽀 언니, 나 머리도 아프고 속도 안 좋고 왜 이러는 걸까? 감기 아니야? 또 감기가 유행인가? 응, 감기가 또 유행인 것 같아. 우리 반에 이송라, 전지현, 이병현, 정우상, 이효라, 장원여, 차은우도 감기 때문에 결석했거든. 아, 그렇구나. 언니는 안 걸려서 다행이다. 나? 에차! 나도 감기 걸려서 오늘 학교 안 갔는데. 헐, 그렇구나. 빨리 나 내가 기도해줄게. 응, 고마워. 나도 너 빨리 나으라고 기도할게.
지뽀님 이런 말씀 드리기 죄송한데요.
아, 죄송하면 하지 마세요.
에? 저, 저기 그래도 하고 싶은데요. 하면 안 될까요?
아니, 죄송한 일을 왜 하려고 하시는 거죠? 하고서 후회하실 확률이 오십 퍼센트 넘을 게 확실하니까 그러시는 거잖아요. 왜 일부러 죄책감이 드는 행동을 하시려고 하는 거죠? 이게 다 돌돌돌님을 위해서 하는 말임을 알아두세요. 그니까 하지 마세요. 왠지 내 채널이 유치하다고 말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오히려 그 반대인데요.
엥? 반대라뇨?
말 안 해서 후회하는 것보다 일단 말하고 나서 후회하는 편이 더 나을 것 같다고요.
시, 싫어요. 하지 마세요. 저는 듣기 싫다고요.
아니요, 들으셔야 해요. 지뽀님도 지뽀님 채널의 상태를 아셔야 하잖아요.
아, 아니, 제 채널의 상태가 뭐 어때서요? 설마 유치하다고 하시려고 하는 건가요? 그런 거라면 이미 저도 알고 있다고요. 이미 알고 있는데 굳이 한 번 더 말씀하셔서 확인 사살이라도 하려고 하시는 건가요? 예?
왜? 뭐야, 지뽀님 채널이 유치하다고요? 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는 거죠? 지뽀님 채널이 유치한 게 아니에요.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제 의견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지뽀님 영상을 다 한 번이라도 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사항이라고요.
헐, 정말이요? 제 채널이 결코 유치하지 않다는 말씀이신 거죠? 힝, 제가 이번 연도 일월부터 지금까지 쭉 들어온 말들 중 가장 감동적인데요?
아, 정말요? <laughs>
네, 그니까 지금까지 하신 말씀은 대충 이런 느낌인 거잖아요. 저격 영상이라고 해서 식은땀 흘리면서 보고 있었는데 취향 저격이었던 거예요. 돌돌님도 제 채널이 유치한 게 아니라 뭐 고급스럽고 굉장히 유익한 채널이라는 말씀을 하시라는 거잖아요. 그쵸? 제 말이 맞죠?
응? 아, 아무리 착각은 자유라지만 이조분이 지뽀님은 망상이 심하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런 유치 차르르 뽕짝한 채널을 운영하시는 거겠지만.
에, 뭐, 뭐라고요? 유치 차르르 뽕짝이요? 저기요, 왜 아까랑 말이 다른 거죠? 언제는 제 채널이 유치한 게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말이 다르다뇨? 아니요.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된 말만 하고 있었걸랑요. 지뽀님 채널은 그냥 유치한 정도가 아니라 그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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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단계인 유치 차례로 뽕짝하다고요. 아시겠어요? 에휴, 그니까 우리나라 말은 끝까지 들어보셔야 하는 건데.
저, 저기요? 힝, 잠깐 실시간 꺼야겠다. 흑유, 흑유. 채널이 유치 차르르 뽕짝하다는 말을 듣고 마음이 울적해서 잠시 심신을 안정시키고 온 지뽀입니다.
똑똑똑.
엥? 지뿐 언니?
세상에 단 둘만 있는 동생 중에 한 명이 사랑하는 지뽀야, 뭐해?
어? 어리둥절. 뭐, 뭐하긴 보다시피 실시간 키면서 시간 때우고 있지. 그나저나 언니 어디 아파? 왜 갑자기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 무섭게. 그, 음.
어머머머머, 뭐, 뭐, 무섭다니. 내가? 내가 무섭다고? 지뽀야, 내가 평소에 너한테 엄청 못되게 굴었었니? 뭐가? 어떤 점에서? 난 단 한 번도 널 사랑하는 마음이 아닌 다른 마음을 가지고 널 대한 적이 없는데 말해줘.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었는지. 난 아무리 생각해도 잘 모르겠어.
아, 아니 진짜 언니가 평소에 나한테 어떻게 대했는지 잘 모르겠다고? 맨날 내가 실시간 킬 때 노크도 없이 문 활짝 열고 가서 지우개를 빌려달라고 하질 않나. 그리고 또, 또, 어, 음, 그니까 그 뭐시냐. 뭐지? 그러고 보니 지뿐 언니가 평소에 나한테 못되게 군 게 별로 없잖아. 그, 음. 아, 아무튼 나 평소에 언니의 행동과 말 때문에 상처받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 내가 성격이 좋아서 안 좋은 일은 맘속에 담아두지 않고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는 스타일이라 일일이 언니의 만행을 다 기억하고 있지 못할 뿐이야.
아, 지뽀야, 내가 그렇게 너에게 못되게 굴었던 거야? 나 진짜 너한테 나쁜 언니였던 거야? 정말 미안해. 내가 늦었지만 이렇게 사과할게. 너의 용서를 받아줘. 아, 일단 내가 너한테 매일 빌려갔었던 지우개 다시 돌려줄게. 아니, 다 갚을게. 잠시만 기다려.
엥, 뭐야, 지뿐 언니 오늘 진짜 이상해.
지뽀야, 받아. 나의 마음이야. 지금까지 내가 빌려갔었던 지우개 플러스 백 개 더. 사랑해.
헉, 이, 이게 다 뭐야. 수, 숨을 쉴 수가 없어. 사, 살려줘. 지뿐 언니가 갑자기 아무 이유도 없이 저에게 엄청 잘해주는 악몽을 꾸고 온 지뽀입니다.
지뽀야, 우리 오늘 저녁 뭐 먹을까?
에, 저녁이요? 그걸 왜 저한테 물으시는 거죠? 원래 그냥 엄마가 다 알아서 결정하시는 거 아니셨나요? 저는 오늘도 당연히 어제랑 엊그제랑 아니 거의 매일 항상 먹는 김치볶음밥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
어머머머머, 지뽀야, 정말 엄마가 매일 김치볶음밥만 해줬었니? 그렇다면 정말 미안하구나. 아마 냉장고에 마땅히 먹을 게 없어서 그랬을 거야. 하지만 이제 걱정 마렴. 오늘부터는 국가대표 영양사님과 전문 셰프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식사를 책임지고 차려주실 거란다.
왜 국가대표 영양사라고요? 전문 셰프님? 아, 아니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건지.
오호호호, 그러게. 이전에 평범한 삶을 살았던 지뽀 너에게는 아주 생소한 상황이겠구나. 잘 들으렴. 오늘부터 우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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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부자란다.
네? 어, 엄청난 부자라고요? 제가, 아니 우리가요? 서, 설마 엄마 로또에 당첨되신 건가요?
로또? 왜? 아니, 네가 지금 부자가 된 꿈을 꾸고 있는 거란다. 오호호호. 어떠니 잠시나마 부자가 되어보니 좋았지? 그치? 그러니 어서 꿈 깨고 공부나 해!
야! 자꾸 이상한 꿈을 꾸게 되어 기분이 이상한 찌뽀입니다. 어, 어, 뭐야, 화면이 왜 이래?
생각보다 빨리 왔군.
저승사자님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진짜 제가 실시간 키자마자 빨리도 오셨네요. 저승사자님 일빠 짝짝짝짝.
엥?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나 말고 너!
에, 저요? 제가 빨리 왔다고요? 아하하하, 우리말을 잘 모르시나 보네요. 혹시 외국인이신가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보시면 제 실시간에 저승사자님께서 들어오신 거니까 제가 빨리 왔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승사자님이 빨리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맞아요.
쯔쯔, 지금 여기가 네 실시간으로 보이냐?
엥, 그건 또 무슨 말씀이신지. 당연히 여긴 지금 제 실시간이죠. 이렇게 쪼물딱거리면서 라이브 방송 켜고 저승사자님하고 소통하고 있잖아요.
네가 지금 저승에 오더니 정신이 나간 모양이구나.
에? 저, 저승이요?
그래, 여긴 저승이고 나는 너를 지옥으로 데려갈 저승사자이니라. Welcome to hell.
꺄! 기절.